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현실 연애 코치 혀니언입니다. 최근에 김달님이 남자들이 본능적으로 끌리는 여자라는 컨텐츠로 영상을 찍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여자가 본능적으로 끌리는 남자. 일단 남자들은 예쁘고 몸매 좋으면 그냥 본능적으로 끌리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기준이 다양한 것 같아요. 예시로 저는 무조건 재밌는 남자한테 끌리고 제 친구는 점잖으면서 멋있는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저는 조금 까불까불한 느낌이어도 좋으니 재밌는 남자를 좋아하는데 제 친구처럼 저와 반대인 사람들도 많습니다. 비율로 따지면 5대5인 것 같네요. 또한 여리여리하고 잘 꾸미는 잘생긴 남자 스타일을 좋아하는 친구도 있는데 보통 여자들은 그런 남자보다 꾸민 티 안 나는 너드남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막 모델처럼 꾸미는 남자들 있잖아요. 얼굴 작고 피어싱하고 올블랙에 특이한 신발 신은 남자들. 그런 스타일 좋아하는 여자는 한 20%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리 잘생겨도 그런 남자한테 본능적으로 끌리지가 않아요. 근데 저와 반대로 저런 스타일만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지팔직곤인 것 같습니다. 저런 소수의 남자는 찾기 힘들 뿐더러 특이한 스타일로 미뤄봤을 때 평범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거든요. 평범한 직장인은 저렇게 꾸미지 않으니까요. 저는 이상형이 뭐야? 라고 질문받으면 똑똑한데 재밌는 남자 라고 하거든요. 여자의 50%는 저와 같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외모 따지는 여자들이 많아지는 추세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현대사회에 여성도 돈을 잘 벌다 보니 여자도 남자 외모 따지는 시대가 온 것이죠. 근데 남자는 여자 외모만 보니까 참 어려운 문제죠. 여자 50%의 이상형이 똑똑한데 재밌는 남자라면 나머지 50%는 돈 많고 훈훈한 남자라고 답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요즘은 이렇게 본인의 이상형을 말해도 욕먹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널 왜 만나냐면서. 아니 그러면 예쁘고 몸매 좋은 여자가 이상형인 남자들은 본인 자기 객관화 하고 그런 말 한답니까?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인데 뭔 말만 하면 욕을 해대요. 혐오의 시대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여자들의 기준은 참 다양합니다. 물론 남자들도 세련되고 섹시한 스타일 좋아하는 남자가 있고 청순하거나 귀여운 스타일을 좋아하는 남자들 등 다양한데요. 결국 공통점은 예쁘고 몸매 좋은 여자잖아요. 근데 여자는 잘생기고 몸 좋은 남자 안 끌려하는 여자 많습니다. 뭐 차은우, 변우석이면 당연히 좋겠지만 현실에는 없잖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예시 좀 댓글에 달지 말아주세요. 아무튼 잘생기고 몸 좋은 남자 안 좋아하는 여자 꽤 많습니다. 저만 해도 그런 스타일 본능적으로 안 끌려요. 막 강남 압구정에 있는 그런 스타일. 물론 그 사람들도 제가 안 끌리겠지만 저같이 너드남이 이상형이라고 말하는 여자들이 대부분입니다. 모델 같은 스타일 좋다 하는 여자는 한 20%라고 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여자들이 본능적으로 끌리는 남자는 여자마다 다양하니 호감 가는 그 여자에게 직접 물어보세요. 다정하고 듬직한 남자라고 말하는지, 재밌고 똑똑한 사람이라고 말하는지, 잘생기고 키 큰 남자라고 말하는지 등 파악해서 본인이 그 이상형에 부합하는지 확인하세요. 부합하는 정도가 높을수록 그 여자는 당신에게 본능적으로 끌릴 것입니다. 모두 이상형과의 연애를 시작하길 바라며 그럼 안녕.